여러분, 제가 먼저 숲을 보고 나무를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거실에 딱 서서 집의 구조를 먼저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이 집은 침실 4개, 욕실 2개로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이요. 동선을 고려한 수납 공간인데 이건 차차 저와 함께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현관부터, 전실부터 가볼게요. 네, 여기 전실 보시면 꽤 넓은 편이죠. 이렇게 왼쪽에는 신발장이 위치하고 있고 제 오른편에는 전신 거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짠! 네, 보통의 신발장이네요. 여기 이렇게 신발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 맨 아래쪽에 이렇게 자주 신는 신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렇게 서랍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한 칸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아래쪽에는 길게 빠져 있어서 우산 같은 긴 물품들 보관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수납 공간 바로 여기 있습니다. 짠! 신발장 옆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마련이 돼 있어요. 여기가 꽤 넓은 편이죠. 외출하실 때 자주 사용하시는 물품 여기 보관하시고 나가실 때 간단하게 챙겨서 나가시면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뒤쪽에 보시면 여기 어딘지 궁금하시죠? 여기는 비밀의 공간이에요. 제가 마지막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관 옆에 욕실부터 가볼게요. 네, 현관 옆에 욕실입니다. 변기, 세면대, 욕조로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앞에는 슬라이딩 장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옆에 손잡이가 달려 있어서 손에 물이 묻었을 때도 거울 더럽히지 않고 쉽게 문 여실 수 있고요. 여기 낮은 장, 낮은 가드로 되어 있습니다. 수건이나 휴지 이렇게 쌓아놔도 이런 거 덕분에 흘리지 않고 편리하게 보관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 왼쪽에는 콘센트가 달려 있어서 드라이기 하실 때 안전하게 여기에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새 신축 아파트에 이 기능이 다 있더라고요. 여기 휴지 거는 곳 위에 꾹 눌렀을 때 나오는 간단한 소지품 보관할 수 있는 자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욕실을 나와서 이렇게 침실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신 거울이 있죠. 여기가 바로 열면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짠! 여기가 이렇게 붙박이장이 밖으로 튀어나와 있지 않고 벽 안에 들어가 있어서 방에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방이 좀 더 넓다, 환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 첫 번째 붙박이장에는 먼저 길게 긴 옷들, 겨울옷들, 무거운 옷들 보관하시면 되실 것 같고 여기 아래쪽에는 서랍 2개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고 창 굉장히 크죠. 벽 한 면이 다 창으로 돼 있습니다. 이 집은 창이 큰 게 장점이에요. 왜냐? 첫 번째, 여기는 남향이에요. 남향이라서 여기 채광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신축 아파트라서 단열도 잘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듯이 조망도 굉장히 좋죠. 이렇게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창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옆에 방하고 그냥 데칼코마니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여기 똑같아요. 겨울옷 보관하실 수 있는 긴 붙박이장 있고요. 또 반대쪽 창도 똑같아요. 지금은 인테리어 소품으로 이렇게 책상하고 이런 침대를 놔둬서 가려졌는데 창 크기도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거실을 지나서 끝에 침실로 가는데 전 왼쪽부터 가보겠습니다. 짠! 여기는 살짝 서재 느낌으로 꾸며놨네요. 제 왼쪽에 보시면 또 팬트리 공간, 이 붙박이장이 또 마련이 돼 있는데 여기도 공간이 꽤 넉넉해요. 팔을 뻗었을 때 정도의 길이입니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칸이 많죠. 네, 그럼 마지막 침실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제일 넓은 방이에요. 먼저 여기 발코니부터 보여드릴게요. 꽤 넓어요, 여기 크기가. 와. 여기 뭐 빨래 건조대 같은 거 놓고 빨래 말리셔도 되고 이 공간을 뭘 보관하는 장소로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발코니 보여드렸고 이제 이쪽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에는 화장대, 오른쪽엔 욕실, 뒤쪽에는 팬트리 공간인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일단 화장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넓은 편이죠? 좁은 편은 아닙니다. 이 정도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거울이 있죠. 거울 이렇게 열면 수납 공간이 싹 나옵니다. 서랍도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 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긴 보시면 변기, 세면대, 욕조, 그리고 샤워부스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에는 한쪽엔 욕조, 한쪽엔 샤워부스 이렇게 설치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욕실 두 개에 욕조가 두 개 다 있고 여기는 샤워부스까지 있습니다. 여기도 아까처럼 슬라이딩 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면